주시니까.
배급을 안 줘. 그런데 이번에 우리 자유통일당이 한 표도 안 나온 지역이 있잖아요.
예. 예, 예.
한 표. 선거구에서 전국에서 한 표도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한 표 나온 지역, 두 표 나온 세 표 지역을 다 합치니까 사백칠십 곳이 나왔어요.
예, 예.
이걸 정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전국에 이제 투표소가 만 사천 개입니다, 목사님.
알아요.
예, 만 사천 개 중에
다 알죠. 그중에 강남에서도 한 표도 안 나온 게 두 개가 있어요. 강남에서.
예.
이걸 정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보고 참 곤란한 걸 물어보시는 목사님.
그래서 내가 묻는 거예요. 최고의 정상.
어, 이제 저는 그 우선 그, 그 내용을 좀 조사해 봐야겠지만,
자, 그 다음에 리얼미터 들어갔거든요.
예, 거의 육 퍼센트쯤 나왔습니다.
조사. 나이. 근데 그거는 선거 전에 한 것이고 이틀 전에
한 이틀 전에, 예, 이틀 전에, 어, 저희 자유통일당에서 내부적으로 했거든요.
그, 그 자료가 벌써 나왔어.
리얼미터에서. 아니요, 아니요. 거기에 있습니다. 그건 공표를 못해서, 그, 예, 갖고 있습니다.
아,
전남도 대표도 가지고 있고.
아이고.
이제 거기에 보면 이틀 전인데 저희가 육 퍼센트쯤 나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선거 끝난 뒤에?
아니죠. 선거 이틀 예, 아,
아니, 그 내가 그걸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거 끝난 뒤에 리얼미터한테 다시 의뢰를 했다고 지금.
예, 예, 예.
요게 발표가 내일 아니면 모레 나올 거라고.
그건 아직 안 나왔어요.
거기서 만약에 삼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이거는 누가 이거는 그 생각해도 정상적 선거라고 할 수 없다.
예, 예.
그 다음에 저쪽이 백구십이 석을 얻었잖아요.
백구십이 도.
백구십이 석.
예.
근데 한동훈이가 잘했어요.
아니, 목사님, 지금 저는 저 국민의힘 한동훈 저, 저 녀석들은 거지 새끼들입니다. 왜, 왜 제가 이렇게 욕하냐면 저놈의 새끼들은 주사파들하고 싸우랄 때는 안 싸우고 자기들이 위기를 자초해놓고 위기만 되면 국민들에게 협박합니다.
어,
우리 보수 국민들에게.
어,
그러니까 탄핵, 탄핵 무너집니다. 지난번 황교안처럼 똑같은 짓을 하면서, 그리고 결국은 저는 상당수는 또 우리, 우리를 찌질, 찍을 사람들 상당수가 그 저놈들 개새끼 같은, 아니, 욕하기 싫은데, 정말 욕하기 싫은데, 저 거지 같은 놈들은 주사파와 싸워서 표를 쟁취할 생각 안 하고 우리 표만 긁어가는 그 나쁜 놈 새끼들입니다.
어. <laughs> 해도 돼.
거지 새끼들이에요, 거지 새끼들.
자, 근데 한동훈이가 지금요, 또 저 국민의힘 정당의 대표가 되려고 그래요. 어떻게 생각해요?
전 저 대표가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은 무너져야 되는 정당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 번, 팔 번도 잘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저놈들이 한동훈이가 지금 공천 지 마음대로 하고 그 다음에 광화문파를 배신할 때 우리는 이미 저들은 더 이상 보수가 아닙니다라고 공격했어야 돼요. 자유통일당만이 유일한 보수입니다라고 했어야 돼요.
참. 근데 아니, 그 저 당 대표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저는 제가 볼 때는 저 당은 지난번 바른정당처럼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정당의 그 안철수 물러나고 그 다음에 안철수하고 손 싸우다가 결국은 없어졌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일파, 그 다음에 또 우리 보수, 또 그 다음에 또 이준석 이런 놈들, 유승민 이런 놈들이 저 당을 갈기갈기 찢어서 결국은 사라지고 그리고 새로운 대안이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럼 새로운 정당은 어디
자유통일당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면 결국 우리가 목사님이 항상 꿈꾸는 대로 집권 정당으로 우리 당의 대표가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고 대통령이 되는 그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